되고, 자, 트로피 전달하시고 같이 들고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전달하시고, 자, 마주 보시고 같이 여러분, 자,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가자분들 가시면 안 돼요. 참가자분들 전원도 선물이 있습니다. 자, 기념 촬영. 자, 각종 MBC, KBS, SBS 카메라 감독님들 지금 기념 촬영해 주시고 SNS로 오늘 울산 시민장애인 가요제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자, 부상으로 오늘 1등 하시게 되는 가수 인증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가수 인증서. 아, 상장부터 드려야 한가요? 상장. 가수 인증서 있죠? 예, 가수 인증서. 가수 인증서 KSA 331, 성명 한만종. 위 사람은 2019년 제1회 울산시민장애인가요제를 통하여 가수로서의 출중한 실력과 우수한 자질이 검증되었으므로 대상 인증서를 드리겠습니다. 2019년 6월 23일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회장 이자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수 인증서를 대한가수협회 당신 사랑하는 내 당신 부르는 이자연 씨가 회장이거든요. 네, 가수 인증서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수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상장이 도착했는데요. 상장, 대상, 성명 옹이의 한만종. 위 사람은 사단법인 세계장애인문화복지진흥회가 개최한 2019년 울산 시민장애인가요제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6월 23일 세계장애인문화복지진흥회 중앙회장 이송자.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상 인증서와 가수 인증서를 드리면서 네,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시 올라와서.
자, 여러분, 제울.